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은 말 그대로 마가가 쓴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하는 복음서입니다. 그럼 마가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복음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복음의 시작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려고 할까요? 오늘은 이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살펴보고 마가복음의 내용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복음의 시작을 알기 위해서는 복음을 위해 먼, 음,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런 어, 사자 역할을 했던 세례 요한의 그런 사역부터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주 앞에 보냄을 받은 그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러한 자였습니다. 결국 이 세례 요한의 등장은 구약의 선지서에 예언되었던 그러한 음, 사람이었고, 또한 이 세례 요한의 등장은 구약 시대를 끝내고 이제 새로운 복음의 시대를 여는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가 어떻게 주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할까요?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로서 죄사함의 회개를 선포합니다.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고 다 죄사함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말은 음, 죄사함에 관련된 회개의 세례 또는 죄사함을 위한 회개의 세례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됩니다. 저는 <clears throat> 그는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죄사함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가 기본이라는 것을 선포한 사람입니다. 그는 세례만을 위해서 사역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또한 회개하도록 사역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주는 그 세례를 기다리게 만드는 자였습니다. 그것은 물로 받는 세례가 아니라 성령으로 베풀어지는 세례를 의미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세례 요한의 사역이 아니죠. 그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서 자신의 뒤에 올 자신보다 능력이 더 뛰어나신 이가 오신다고 그렇게 선포했고, 자신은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의 말 한마디에 유대에서 예루살렘으로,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요단강으로 와서 광야로 와서 세례받는 사람들 많은데, 자신의 추종자가 될 사람들 앞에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 앞에 와서 준비하는 사람이다 라고 밝히는 것이죠. 철저히 주님을 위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가 베푼, <clears throat> 그가 베푼 세례도 결국 자신의 뒤에 오실 능력 많으실, 능력 많으신 주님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clears throat> 오심을 준비하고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계신 우리 지음가족 여러분, 우리는 세례요한과 같이 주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사명자들입니다. 아직 제삼의 은혜를 입지 못한 자들, 그들에게 그들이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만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진리를 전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는 자신이 영광을 받지 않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수고합니다. 그러니 주의 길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이 준비하고 증언한 능력이 더 많으신 그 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마가는 세례 요한의 등장 이후에 곧바로 예수님의 등장을 소개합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예, 예수님의 첫 등장 장면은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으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했던 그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기꺼이 받으십니다. 그만큼 겸손하신 분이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례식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걸어가야 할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에 대한 죄를 전가하는 안수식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사역을 시작하는 그런 종으로서의 안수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마가는 이 마태복음과는 다르게 이 예수님의 세례를, 세례의 의미를 크게 부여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대신 세례 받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 위에 임하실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는 음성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자신의 아들로 인정하셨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을 알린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또한 삼위 하나님께서 동시에 한 현장에 나타나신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위대한 사건을 뒤로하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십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다면 평안해야 할 것인데, 그런데 오히려 이 성령님이 예수님을 시험의 장소, 광야로 내모으신 것입니다. 이 광야에는 사탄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예수님이 이 광야에서 어떤 시험을 받았는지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단지 성령이 예수님을 시험의 장소인 광야로 보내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왜 성령이, 성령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셨을까요? 이것은 먼저 어, 이사야가 예언했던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에 대한 그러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가장 더 중요한 것은 광야에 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의 모습과 유사하다는 것이죠. 아담은, 아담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동산에서 각종 들짐승들과 함께 있으며 그곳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선악과에 대한 시험입니다. 그것처럼 주님은 들짐승과 함께 있는 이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신 것입니다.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심판에, 아, 사단의 시험에 실패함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도록 그 장소로 내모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는 지음 가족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성령이 임하셨을 뿐만 아니라 시험의 장소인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습니다. 바로 사탄의 시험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시작인 것이죠.
그럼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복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선 마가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서 그의 복음의 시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세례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임한 그 소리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주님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 단지 주님이 하신 일이라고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들로 인정한 것이 예수님의 어떠한 행위에 대한 결과가 아니라 본래 신분에 대한 선언이라고 하신 선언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전부터 함께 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이 받아야 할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이 장차 죄인이 져야 할 죽음의 저주를 대신 지시는 종의 모습으로 다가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불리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여호와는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의미이며 또한 마태가 뭐라고 설명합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를 이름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칭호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종이십니다. 그런데 그가 기름 부음 받은 그 기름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주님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심지어 사탄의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까지 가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를 위하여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바로 복음의 시작입니다. 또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 받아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지만 끝내 이기셨지 않습니까? 그의 곁에서 천사들이 수종 들었습니다. 주님이 시험을 이기시고 사탄에게서 승리하셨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천사의 수종은 그리스도의 다스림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나라는 무너졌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으므로 사탄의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가 된다는 점입니다. 주님의 이기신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시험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이 시험에서 이기셨듯이 우리도 사탄을 우리 발 아래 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기뻐하시는 지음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귀한 분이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심은 얼마나 큰 사건입니까? 또한 기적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위하여 얼마나 수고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섬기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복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주와 함께 걷고 주와 함께 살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 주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종과 같은 삶입니다. 이제 말씀 읽겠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복음의 윗장을 열어주셨습니다. 복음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세례 요한은 크게 쓰임받았습니다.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주의 길을 준비하고 주를 증거하고 주만을 높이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갖 시험과 고난을 이기신 것을 기억하고 주를 위하여 고난받고 수고하기를 주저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승리는 우리, 이미 우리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셨고 또한 십자가에서 완전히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도 주와 함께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사탄을 속히 우리 발 아래 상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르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통하여 강조하고자 했던 것은 바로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섬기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